오늘 우리가 이렇게 소중한 우리 모임을 함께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시고요. 또 여러분들과 함께한 우리 모두들인데 우리를 위해서 와주신 또 축하 사절단이 계십니다. 이게 사전에 미리 준비했던 건 아닌데요. 평상시에 우리 공주님께서 많은 우리 선후배들과 아주 좋은 관계 또 아주 아름다운 관계들을 하시는데 아마 이게 댁이 천안의 어머님 댁이 여기인데 지나가시는 길에 연락이 됐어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꼭 가야지 하시면서 선배님 사랑하고 후배님 이끌어주는 아름다운 가요계의 모습이 그대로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룹 파파야 출신이시고요. 우리 하트하트라는 노래로 열심히 노래하는 가수 누구죠? 안 들려. 누구죠? 금잔디입니까? 조은새입니까? 헷갈리는 <laughs> 모시겠습니다. 조은새! 어우, 실물이 괜찮다. 여기 괜찮네. 조은새님 어서오세요. 야, 감사합니다. 노래 들어볼까요? 박수 주세요.
잔디랑 사랑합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구나. <laughs>
우리 잔디 잔디 금잔디 사랑합니다.
어휴, 오늘 눈 오가가네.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오늘 밤 그대 사랑 사랑 내게로 오세요. 내 마음을 다 드릴게요. 다 같이 하트 갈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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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사랑해요. 금잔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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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면 망설이지 말고 김태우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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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생같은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 가지 마요. 사랑합니다. 하트 뿅뿅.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매일 밤 그대 생각하며 기다려왔어요. 힘겨워 다 드릴게요. 금잔디 나에게 사랑해요. 한 번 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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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며 말고 하트하트하게 평생 동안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따라는 가지 마요. 한 번 더 섹시하게 나에게만 사랑하세요. 귀엽게 좋아 좋아 좋아. 아우 귀여워. 평생 동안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따라는 가지 마요.
아이고, 그러면 기왕 오신 거 제가 마이크 드릴 테니까 어떤 동료분이시고 또 어떤 적인지 좀 서로서로 같이 이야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트 하트.
예, 같이 이렇게 소개도 해주시고.
예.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1세대 아이돌 그룹 파파야 출신 나쁜 새 아니죠. 뭐라고요? 네, 좋은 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분위기가 정말 살아있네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사랑스럽고 그리고 좋은 새가 제일 사랑하는 언니 잔디 잔디 금잔디 우유빛깔 금잔디. 예, 언니가 또 오늘 잔디랑 정모 9번째 오늘 또 모임을 이렇게 맞으셔가지고 제가 또 당연히 달려와야죠. 버선발로 달려왔습니다. 아, 예.
아, 다시 한번 조은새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사실은 제가 가수 생활을 하면서 많은 선후배님들과 이렇게 친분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없었어요. 없는데 이 친구는 제가 성격이 조금 여러분들 앞에서는 이렇게 뭐 애교도 부리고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는데 무대 내려가면 알잖아요.
여자, 여자. 예, 예. <laughs> 예, 남자, 남자.
굉장히 예, 선머스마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 이 친구랑 우연히 이렇게 방송에서 맞닥을 드렸는데 굉장히 금잔디 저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요.
<laughs>
근데도 너무나 애기처럼 저를 항상 챙겨주고 저에게 애교를 부려주고 제 기분을 항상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요즘 최근 들어서 가장 가깝게 지내고 또 가장 절친으로 지내는 후배 가수인데 우리 후배 가수도 아니죠. 이 친구가 아이돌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저보다 선배일 수도 있어요.
예, 제가 몇 년도 연식이 어떻게 되세요?
몇 년도예요? 저는 00년식이에요.
00, 저도 00년이에요. 예, 2000년.
00년식이야? 그래. 그럼 나이로 가자. 네가 하나 어리니까.
<laughs> 네.
정말 예쁘게 저를 따라주는 동생인 만큼 여러분들도 금잔디 무대도 많이 사랑해 주시지만 조은새의 어떤 신곡이 나오거나 또 지금 활동하고 있는 비비고라는 노래를 많이 부를 때마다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 또 보내주시면 아마도 금잔디에게 보내주시는 사랑 그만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도 좋은 기운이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와준 조은새 씨께 너무 한번 감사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잠깐 언니, 저기 우리 잔디 언니가 정말 너무도 사랑스럽잖아요. 근데 이제 밑에 이제 이렇게 무대가 아닌 곳에서는 예, 정말 너무 털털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 매력에 더 우리 잔디 언니를 더 따르고, 잔디 언니가 딱 이렇게 리더 느낌이 있어요. 뭔가 어딜 가도 이거 해 저거 해 라고 네 언니 이러는데, 요즘에 제가 사랑한다는 말을 예, 들은 지 정말 오래됐어요. 제가 항상 이제 통화하면 언니 사랑해 라고 하면 언니 어떻게 하지?
끊어.
끊어 이러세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무대잖아요. 예, 한번 사랑한단 말 받아보겠습니다. 예. 잔디 언니 사랑해.
비비고 한 번 더 불러줘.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저 잔디 씨 공주님, 저희는 이제 공주님이라고 부르니까 공주님보다 한 살 동생이세요.
예. 예, 예, 우리 공주님. 네.
올해 나이 40, 우리 조은새 41, 아 44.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예.
아니 얼른 검색을 해보니까 맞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네, 안 간 거죠, 못 간 거예요.
예, 우리 잔디 언니가 시집을 못 가셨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안 가셨잖아요. 저도 안 가고 있는데 우리 잔디 언니는 갈 생각이 없어요.
네네, 예. 아, 그러시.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정말 이 다 여성 팬들, 남성 팬들이 다 남자친구이자 여자친구이신 거예요.
네.
그래서 굳이 뭐 남자의 필요성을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잔디 언니가 또 시집을 가셔야 저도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데 언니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
네네, 예. 저는 기혼인데 우리가 이제 다음 세상에선 부부의 인연으로 만나는 것으로.
저도. 예. 예. 네.
<laughs> 저기 우리 저 잔디랑 가족분들에게 박수 함성 받으셨는데 선물 하나 드려도 될까요?
예. <laughs>
제가 준비했습니다. 특별 선물 하나, 둘, 셋 악수 한번 하시죠.
둘, 셋. <laughs>
저희는 기본이 이렇게 수준이 있어서 요 스타벅스 요런 거 우리 매니저님이랑 같이 이렇게 받으시라고 스타벅스 드리고 그린 티 프라푸치노 우리 토피노 라떼 요딴 것도 사시면 됩니다.
아, 네. 어? 와.
박수!
감사합니다. 받아도 돼요? 예.
어차피 뭐 큰 금액은 3만 원 정도니까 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까 그 새끼한테 속았다 하실 거예요.
예.
<laughs>
네. 2019년 황금돼지 해잖아요. 황금돼지 해인 만큼 여러분들 복 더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은요, 돼지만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돼지만 외쳐주세요.
네.
우리 잔디 잔디 금잔디 얼굴
돼지!
애교
돼지!
노래
돼지!
몸매
돼지!
여러분의 사랑받을 자격
돼지!
비비고 한 곡 더 보내드릴게요.
아지야! <laughs>
여러분 행복하시고 사랑 많이 합시다.
Special guest 조은새 야우.
차차차차차이와 너한테 춤을 추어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설레는 오늘 밤이 정말 좋아요. 행복한 이 밤에 슬픔을 던져버려. 지친 하루 힘겨운 일 모두 다 날려버려. 모두 함께 불러보자. 빙빙 돌려봐. 언니 오빠 모두 함께 불러보자. 빙빙 돌려봐. 행복한 이 밤에 슬픔을 던져버려. 지친 하루 힘겨운 일 모두 다 날려버려. 모두 함께 불러보자. 빙빙 돌려봐. 언니 오빠 모두 함께 불러보자.
아,
빙빙 돌려봐. 다시 갈게요. 여러분 박수! 감사합니다.
같이 언니 조은새 어디가 어디가?
아우, 딱 좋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신 우리 하트하트 비비고 조은새님께 박수와 함성! 네, 우리 다음에 꼭 살아서 또 만나요. 행사판에서 한 번은 만날 것 같아.